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좀 새로운 컨텐츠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공부라는 건데 저도 이제 매일 공부를 해야 되는 입장이고 여러분들한테 아무래도 이렇게 최신 정보들을 조금 간단하게 간결하게 좀 어떻게 전해드리면 싶을까 싶어서 이렇게 굉장히 성의 없어 보이는 컨텐츠를 한번 시도해보려고 하는데 <laughs> 오늘은 두 가지 정도를 말씀드릴게요. 자, a good diet will allow the athletes to benefit from less training while also enabling them to tolerate slightly higher volume. 좋은 영양 상태에서는 운동을 조금만 해도 효과를 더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당연히 더 운동을 할 수 있는 최대 총량을 늘려준다고 하고요. 이건 좀 놀랍네요. 그죠? 잘 먹으면 운동을 좀 덜 해도 효과가 좋다니. 자, 그 다음 거 읽겠습니다. Getting good sleep will allow you to benefit from slightly less training because you'll be better delivering the benefits of the work you're doing, but it will also allow you to push your total volume to higher levels. 여러분 놀랍게도 많이 자면 조금 덜 운동해도 그 운동들로부터 최대한의 효율을 뽑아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좀 더 많이 자는 것이 평소에 하는 것보다 좀 더 total higher volumes, 좀 더 높은 볼륨을 견딜 수 있게 해준다고 해요. 오늘 두 가지 알아봤습니다. 잘 먹으면 운동 조금 해도 된다. 그리고 좀 더 많이 운동할 수 있다. 좀 많이 자면 운동을 조금 해도 그것으로부터 최대한 효율을 뽑아낼 수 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운동을 많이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준다. 결국 잘 먹고 잘 자란 운동은, 영양은, 휴식은 보디빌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라는 이제 진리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